안녕하세요, 루나컴퓨터입니다. 한 달이 훌쩍 지나고 계절도 한 차례 바뀐 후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과분하게도 많은 관심을 저희에게 주신 덕분에 많이 바빴고, 저희 역량이 부족하여 보내주신 관심에 충분히 보답하지 못해 아쉬움도 남는 그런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조금 더 분발하여 올해가 가기 전에 최대한 좋은 내용 많이 준비하여 인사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시스템은 i9 9900K 그리고 RTX 2080 TI 조합의 하이엔드급 시스템을 준비해보았습니다. 둘 모두 최근에 새롭게 출시가 되었고 좋은 쪽으로 그리고 나쁜 쪽으로 이슈가 있는 제품들인데요. 성능, 온도, 그리고 돌연사 정도로 요약되는 이야기들입니다. 다양한 채널에서 다루고 있는 내용이라 많은 분들이 이미 잘 알고 계시는 내용이라 생각됩니다. 자, 뭐 사실 이런 이슈가 있음에도 i9 9900K 그리고 RTX 2080 TI 조합을 대신할 만한 다른 조합이 딱히 보이지 않는 상황이라 뭐 특히나 게임용이라면 이슈가 있음에도 이렇게 세팅을 해야 하는 지금인데요. 그래도 기왕 하는 거 최대한 좋은 조합으로 고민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 소개해드리는 조합은 오버클럭을 염두에 둔 보편적이고 잘 알려져 있는 조합입니다. 앞서 언급해드린 두 개의 핵심 부품 외에도 에이수스의 막시무스 보드와 G.SKILL 메모리 그리고 시소닉 골드 등급의 full modular 방식의 파워가 장착되어 있고요. 자, i9 9900K 온도에 관한 이슈에 대응하기 위해 쿨러마스터 케이스와 NZXT 크라켄 수냉 쿨러가 잘 조합된 군더더기 없는 구성의 사백만 원대 시스템입니다. 어, 우선 들어간 부품들과 제작 과정 함께 보신 후 이야기 계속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워와 케이스에 대해 조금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i nine 구천구백 K 그리고 RTX 이공팔공 Ti 조합으로 구성할 경우 높아진 소비 전력 때문에 팔백오십 와트 이상의 용량을 가진 파워에 대한 수요가 최근 많이 늘어났는데요. 자, 요즘 많이 주목받고 있는 파워 서플라이 중에 하나죠. 바로 시소닉 포커스 플러스 시리즈 골드 등급 제품입니다. 조금 더 넉넉한 용량의 천 와트 제품을 선택하였고요. 깔끔하고 모던한 외관과 풀 모듈 방식의 사용자 편의성 그리고 컴팩트한 크기가 인상적인 제품입니다. 높은 용량의 파워일수록 사이즈도 함께 커져서 케이스 선택에 제한이 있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작은 크기 때문에 다양한 케이스와 구성이 가능한 것은 매우 큰 장점으로 보여지는데요. 일 차단 대형 capacitor에서 출력단까지 전부 고품질의 제 니폰 케미콘 capacitor를 사용하는 등 신뢰도 높은 소자 구성과 에스엠디 타입의 깔끔한 피씨비 레이아웃도 인상적인 제품입니다. 다만 작게 만들다 보니 협소한 공간으로 인해 디씨디씨 컨버터, modular 부하의 간격 그리고 이 차단 capacitor의 밀집도는 조금 아슬아슬한 느낌을 드는 그런 내부를 가지고 있는 제품이네요. 자, 케이블은 커넥터의 필터 기능을 하는 capacitor가 부착된 조금 특이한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덕분에 메인보드와 그래픽카드에 체결되는 케이블 두께도 좀 두꺼워지고요. 끝단은 휘어지지가 않아 배선 정리가 조금 어려움이 있는 그런 타입인데요. 이 capacitor가 케이블에 들어간 이유가 출력단에 조금 더 나은 리플 노이즈 억제력 때문일 수도 있고, 자, 아니면 부족한 필터링을 보완하기 위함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떤 이유든 연장 케이블을 파워에 직결하는 튜닝을 생각하시는 분들께는 조금 아쉬움이 남는 부분입니다. 전면 백이십 밀리미터 쿨러 세 개가 장착되어 있고 전면 메쉬 처리가 되어 있어 좋은 공기 흐름을 유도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고요. 이어 이백팔십 밀리미터의 이열 수냉 쿨러를 장착할 수 있는 구조를 가지고 있는 케이스입니다. 자, 이렇게 시스템 쿨러 레이어에 수냉 쿨러를 추가 장착하는 방식은 케이스 구조만 뒷받침된다면 단위 시간당 공기 흐름을 꽤 높일 수 있는 효율적인 방식인 듯한데요. 고객님의 요청을 이렇게 제작을 해보았습니다. 단순하지만 쉽게 생각하기 힘든 멋진 아이디어라 생각되네요. 처음 아이디어를 내신 분께 박수를 보냅니다. 자, 이러한 컨셉으로 조금 더 저렴한 케이스를 찾는 분들 계신데요. 육만 원대 가성비 좋은 쓰리알 시스템의 엘 오삼공 케이스가 눈에 들어옵니다.
자, 기본으로 제공되는 쿨러 역시 다섯 개로 별도 추가 비용 없이 세팅할 수 있는 그런 구조적인 이점을 가지고 있는 케이스입니다. 오늘 미처 전해드리지 못한 부품들은 차후 블로그를 통해 정리하여 어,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린 시스템은 고객님께서 직접 준비하신 견적입니다. 자, 저희는 단가 내만 도와드린 것이 전부인데요. 많이 알아보시고 고민도 많이 하신 흔적이 느껴지는 좋은 조합이었고요. 시스템을 제작하고 준비하는 동안 매우 즐거웠고 소중한 경험이 되었습니다. 사실 몇 해 전에도 저희에게 시스템을 요청하셨고 감사하게도 잊지 않고 다시 연락주신 고마우신 분이신데요. 어, 계신 곳이 국내가 아니라 일본이기에 더욱 기억에 남을 듯합니다. 자, 다시 한번 감사의 마음 전하며 지금쯤이면 도착해서 잘 사용하고 계실 거라 생각됩니다. 자, 저희와 좋은 인연 만들어주신 구독자분들께도 감사의 말씀 전하며 다음에도 좋은 시스템 준비하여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언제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